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국어쌤, 엉쌤입니다. 오늘은 명사, 대명사, 수사를 공부해 봅시다.
제 이름은 무엇일까요?
꽃. 제 이름은 무엇일까요?
엉쌤!
이렇게 구체적인 대상이나 추상적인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명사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모양은 조금씩 다르지만 이들의 공통적인 특성을 바탕으로 우리는 이들을 모두 꽃이라고 부릅니다. 꽃, 엄마, 우정, 수박과 같이 공통된 특성을 지닌 대상들을 아울러 대표하는 이름을 보통명사라고 합니다. 하지만 엉쌤, 대한민국과 같이 특정한 대상 또는 유일한 대상의 이름을 고유명사라고 합니다. 한편 나무와 같이 혼자 자립적으로 쓰일 수 있는 명사도 있지만 것과 같이 혼자서는 쓰일 수 없고 반드시 앞에 꾸며주는 말이 있어야만 쓰일 수 있는 명사도 있습니다. 혼자 자립적으로 쓰이는 명사를 자립명사, 반드시 앞에 꾸며주는 말이 있어야만 쓰일 수 있는 명사를 의존명사라고 합니다. 명사에 대해 정리해 봅시다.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이것이 뭐였더라?
이것과 같이 사람이나 사물, 장소의 이름을 대신하여 가리키는 단어를 대명사라고 합니다. 대명사에는 사물이나 장소를 가리키는 지시대명사와 사람을 가리키는 인칭대명사가 있습니다.
사물을 가리키는 지시대명사는
이것, 그것, 저것,
등이 있으며 장소를 가리키는 지시대명사는
여기, 거기, 저기.
등이 있습니다. 사람을 가리키는 인칭 대명사로는 일 인칭 대명사,
나,
이 인칭 대명사,
너,
삼 인칭 대명사,
그분.
대상의 이름이나 신분을 모를 때 사용하는 미지칭 대명사,
누구,
특정 대상을 가리키지 않는 부정칭 대명사,
아무,
한 문장 안에서 앞에 나온 명사나 대명사를 다시 가리킬 때에 쓰는 재귀칭 대명사
자기.
등이 있습니다. 대명사에 대해 정리해 봅시다.
사과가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셋.
우리 누나들을 소개할게요.
첫째, 둘째, 셋째.
이와 같이 사물의 수량이나 순서를 가리키는 단어를 수사라고 합니다. 수사에는 하나, 둘, 셋과 같이 수량을 나타내는 양수사와 첫째, 둘째, 셋째와 같이 순서를 나타내는 서수사가 있습니다. 수사에 대해 정리해 봅시다. 오늘 배운 명사, 대명사, 수사 모두 이해했나요? 명사, 대명사, 수사를 묶어서 체언이라고 합니다. 체언은 문장에서 사용될 때 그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입니다. 체언은 문장에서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 동작의 대상, 되다, 아니다 앞에서 문장을 보충하는 역할을 합니다.